아, 안산에서 오신 분이
<laughs> 예. 아, 우리 오늘 문오석공리님, 예, 오늘
먼 데서
홍봉입니다.
커피멍이요? 커피멍?
커벙입니다, 커벙.
커벙. 어우, 아미노 힘내고, 먹고 힘내고.
운동봉입니다.
예, 운동.
아, 운동복 아니라고 써있던데.
<laughs> 예, 오늘 심해 순서 직결해서 우리 문오석공리님 커피멍.
먹으면 드시면 운동봉입니다.
샤방이죠, 샤방.
네.
예, 샤방으로.
저 끝나고 잘 먹겠습니다.
저기 산장, 그 충장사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12명, 역전에 12인. 예, 이따 뵙겠습니다.
자, 상큼한 남자 서경권입니다.
<laughs> 예, 스마일TV 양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창환입니다. 네, 김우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하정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만이 졸업하고 테니스에 오늘 첫 번째로 도착한 김민정입니다.
오, 진짜 빨리 오셨어.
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아, 귀염이.
반갑습니다. 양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추성입니다.
예.
예, 오늘
아, 본장 소개하셨어?
충장사 쪽으로 해서 산장봉인데요. 어필은 자유롭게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달리실 분은 달리시고요. 나머지 구간들은 이렇게 일렬 팩으로 해서 달리도록 하고요. 최대한 차 없는 대로 가다 보니까 약간 비포장 비슷한 시멘트 쪽으로 좀 갈 거예요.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또 택라인한테 갈 때는 밖에 안 안 끼고, 이렇게 안전하게 다녀가시게요.
네.
예.
제일 뒤에는 우리 친구 건이가 맡아줄 겁니다, 후미는.
아, 후미 담당. 예. 우리 권 선생. 예.
장비의 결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천주에서 해야 되는데 클릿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쉬움을 남기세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자, 출발하시게요.
아, 그냥 후미 보라게.
네.
예. 사진 하나 찍어. 예. 예. 그쪽으로.
이쪽으로 돼야지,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예. 아, 좋네. 오, 좋아. 확실히요. 녹색이 들어가니까. 자, 우리 저 문오석공리님 커피명 한번 파이팅. 자, 우리 문공리님 커피명.
파이팅!
자, 출발!
출발!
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갈게요.
자, 출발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예, 파이팅!
거봉!
바오, 커버! 파이팅, 역전에 12인 출발했습니다. 시민의 쪽에서. 이제 나무들이 이렇게 연초록색으로 변해가고 있네요. 오후이 다가오니까 푸르름이 이어집니다. 선발 출발했습니다.
아이고!
자, 열 맞춰요. 자, 본격적으로 출발했습니다. 아, 벌써 이제 모짜리 시즌이 돌아오네요. 넉넉길로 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문오석 공리님의 멍, 오늘 흑멍, 자, 커피멍. 자, 어떻게 멋지게 이쁘게 돌아봐요? 네. 화이팅! 네, 화이팅!
스마일TV 화이팅!
좋아, 좋아. 아이야! <laughs>
아이야!
첨단에서 518 쪽으로 이동합니다. 알려, 알려!
풀이랍니다, 풀이. 풀이 영락공원 올라간답니다, 영락공원. 예.
바로 가는.
영락공원 첫 uphill 시작합니다. 518로 넘어가는 영락공원. 예. 좋아요. 자, 여기 우측이 영락공원, 영락공원. 아, 정상 거의 다 올라옵니다. 아, 정상 올라왔습니다. 첫 번째, 영락공원 uphill. 이제 518로 해서 다운쳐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선지로. 야, 다운 칩니다. 헐헐. 석곡에서 사선지 쪽으로 이동합니다. 시간 또 오픈입니까? 예,
바꾸세요.
사선지 또 깔딱지 오픈입니까?
아, 당연히
아, 그래요? 다 오픈. 자, 오픈들 준비하세요. 깔딱지. 깔딱지 오픈 사선지까지. 우후. 수송나무까지가 이제 합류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사선 쪽으로 달려가 봅니다. 아, 날씨 오늘 엄청 좋아 보네요.
타이어 바람을 많이 빼놓고 가야죠.
자, 오픈입니까? 자, 사선지 정상까지 오픈! 프리, 프리! 자기 마음대로 올라와 주세요. 오픈, 오픈! 짧아, 짧아, 짧아. 오픈! 청풍 쉼터 사선지 깔딱지 올라갑니다. 아, 저기 어때? 맛이?
상쾌하긴 한데 힘들어요.
아, 힘들어. 야, 사선지 물 좀 탔네, 그래도. 아, 엄청 이쁘다. 선이야, 손 들어. 안 힘든 척, 안 힘든 척. 아, 좋아, 좋아, 좋아. 사선지 따라 갑니다. 우후. 우후. 아, 청장사로 이동합니다. 예, 잠깐 쉬었다가. 잘범씨가 마중 나왔어요. 자, 사선지 도착합니다. 아이고, 괴물님들 아주. 아이고, 괴물님들. 아이고, 괴물님들. 오늘 잘범스가 왔습니다. 마중. 서포트가 마중 났습니다. 잘범스. 야, 그냥 오지는 않았지?
아이고야지. 얼마나 엄청 오래
에, 그렇게 엄청 오래.
그렇죠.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땀 좀. 야, 땀이 좀 나네, 땀이.
자, 언니들 정비 챙기세요. 자, 청포인터에서 충장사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바로 다운 친답니다. 저기, 저, 뭐야. 예, 광주댐 생태공원까지. 거기 가서 우리 잘범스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갔다가 내려간 것까지. 자, 출발합니다. 예, 운동 부족하신 분 산장 찍고 오세요, 정훈이. 사선지에서 충장사 쪽으로 산장 가는 길 이동합니다. 너무 이뻐요. 아, 충장사, 충민사. 아름다워 보여요. 아, 이제 그늘이 좋다, 그늘이. 아, 혼자 커피 아주 죽여봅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네, 아주. 예, 아주 시원해 봅니다. 멋져, 브로. 멋져, 브로.
커피 마시러 간다!
갑니다. 커피마.
입구에서 가는 데가 충장사고.
충민사. 충민사 지나고 있습니다. 충장사. 정상 올라. 예, 저 사선지까지, 아니, 생태공원까지, 여기 직진하면 산장 온요사. 생태공원까지 다운 쳐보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으쌰. 호미, 호미. 우후. 저번에 여기 광주 생태공원까지 날라와 버렸습니다. 아, 호미 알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기 유채가 또 이쁘네.
진짜 좋은 친구들이 함께하는 럭키.
유채밥에서 단체사 하나 찍고 이동했어요.
나 오늘 폼 미쳤다.
둘, 셋. 단체, 단체. 아, 일단 단체 찍어. 아, 동영상 빨리, 빨리. 오늘 이거 메인 사진 죽이는데? 자, 커피방 하면 화이팅! 커피방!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야, 좋은데? 아, 누가 찍어줄 사람 없나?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자, 둘, 셋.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
오케이. 놔주세요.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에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 쉬네.
검정색 안쪽. 자, 좋습니다. 둘, 셋.
무대 위와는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는 거리지.
자, 광주 생태공원에서 이제 커피벙으로 카페로 이동합니다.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이 밑도 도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
뭔 카페다고? 나달.
난 주워 담지 못할 말은 절대 안 해.
나달 카페로 이동합니다. 나달.
원하는 걸 말해봐. 널 위해서만 할게. 너 빼곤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
자, 광주 생태공원에서 나달 커피멍 카페로 이동합니다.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까이.
분위기 좋은 나달 카페. 이쪽으로 올라가면 한벽당.
아직까지 향기가 짙네. 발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에 더 가까워질 너와 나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소리치네.
아, 가사문학관입니다. 야, 오늘 날씨 좋다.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얘기만 반복하게 돼. 오로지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
항상 내가 다 먹어볼게. 자, 붙으세요, 붙어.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들어.
자, 일렬로 붙어요.
모른 척하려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
아, 광주호 생태공원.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
봄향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
아, 야, 데크길도 이쁘다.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
I love you, I love you.
이야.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난 참고 있을게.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 바보야 내게 말해봐. 네 마음도 보여. 갖고 싶다고 해봐.
뭐.
더 이상은 감추지 마.
아니, 홈에 안 왔잖아. 자, 광주호 생태공원에 있는
이제 내 앞에 괜찮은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나달 커피숍입니다. 아, 정원이 이쁘네요.
그래야지.
자, 여기 야가 어디 카페다 있죠? 생태공원 다
저 있잖아요.
나달.
생태공원 나달. 나달 여기 커피 뭐 우리 저 잘범수가 약간 또 예? 아, <laughs> 먹을 때만 <laughs> 예, 우리 잘범수 공리님이 약간 또 형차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개안을 또 씌워버렸습니다. 예, 우리 저 문호조 공리님이 덕이 많아서 그래요. 예, 예. 자, 잘 먹겠습니다.
오로지 문호수 공동 기자 때문에 왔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예,
저는 또 일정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만나게 먹고.
마지막까지 라이딩 안전하게 하시고, 네, 힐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건배!
자, 내가, 자, 곤리더 하면 파이팅 하자. 곤리더!
자, 원샷, 원샷!
원샷.
알겠습니다.
그래. 조심 가.
네, 수고하십시오. 김마마 고마워.
때문에 잠 못 자고 꼬박 샌밤 손발을 다 합쳐도 못 센다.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가치 있는 거야. 이제서야 밝히지만 내 주인은 너야.
있었는데.
생태공원에서 이제 커피만 만나게 하고.
가신다고 한 것 같은데?
자, 식당으로 이동하시게요.
메뉴 쭈꾸미 안 있던데? 쭈꾸미 먹이야? 쭈꾸미가 써져 있던데? 식당 이름이 그거야.
출발! 자, 커피 만나게 마시고 출발합니다. 아니, 안녕! 아, 연초요, 먹죠. 자, 미세먼지를 마시면서 우리는 달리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러.
다 마셔버려!
다 마셔버려.
삼겹살이다!
삼겹살 먹자. 미세먼지 먹었는데. 자, 봉천 쭈꾸미 나왔습니다. 봉천 쭈꾸미. 그래서 식사를 만나게 하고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천 쭈꾸미. 자, 쭈꾸미 오늘 저 삼겹살 먹자. 미세먼지 많이 먹어갖고. 쭈삼, 쭈삼, 쭈삼. 누나 쭈삼 먹은데, 쭈삼. 자, 일명 이게 쭈삼입니다. 쭈삼.
쪼삼, 쪼삼.
예, 쭈삼.
야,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아, 유튜버 들어갑니다. 야, 예, 아, 그러세요?
사모님.
어우, 사모님 미인이시네. 어우, 구독, 좋아요. 예, 예.
네.
이야, 그, 쭈꾸미 나오네, 밑에서.
색깔이
쭈꾸미 나와.
삼겹살, 쭈, 꾸미, 쭈삼.
아우, 쭈삼. 좋아. 쭈삼. 자, 쭈삼 만나게 먹고. 복귀길 한 10km 남았습니까?
10km 안 남았지?
예, 10km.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자, 봉천 쭈꾸미 맛집에서 쭈쌈 맛있게 먹고 이제 첨단으로 복귀합니다. 고고! 아, 첨단 심해서 도착합니다. 에, 수고하셨습니다. 아따, 오늘 저, 문오석 공리님 커피멍 아주 제대로 탄 것 같네요. 아주 샤방샤방하니. 자, 마무리. 여성 세 분이서 마무리 할까요?
자, 커피벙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멋졌습니다. 동장님, 오늘 최고.
예.
대박, 대박. 예, 예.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들으세요.
화이팅!
다음 멍때 만나요. 우. 마무리하겠습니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